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세 번째 차례네요. 11. 3. My turn. 더블 12.
포춘 카드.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My turn. 10.
정의를 집행하겠다!
9. 3. 3. My turn. 11.
자!
3.
포춘 카드.
9. 5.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더블 12. My turn. 더블 12. My turn. 11.
포춘 카드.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발사. 8. Yes. 더블 2. 11.
포춘 카드.
4. My turn. 이럴 수가. 더블 12. My turn. 더블 12. My turn. 더블 12.
받아라!
11. Nice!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10. 3. My turn. 이럴 수가. 9. 성공! 성공! 대박!
아!
7. 8. Yes! 4. Yes! My turn! 더블 12. 이럴 수가. 더블 12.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1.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자!
9. Nice! 더블 4. 대박! 3. 6. 대박! My turn. 더블 12.
Fortune 카드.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12. 4. 나! 11. My turn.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받아라!
5. 대박! 9. 대박! My turn. 더블 12. My turn. 더블 10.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12. 턴이 얼마? 11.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Turn.
4.
Fortune 카드. Fortune 카드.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10.
Yes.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더블 12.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0, 11.
대박.
My turn. 9.